자, 보시면 문제에서 이렇게 나와 있죠. 문제에서 이렇게 나와 있을 때 x에 관한 식을, 그러니까 2의 x 플러스 2를 a로 나타낼 때 요 식을 a를 이용하여 나타내라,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쵸? 근데 이게 좀 어려워요, 사실. 정민아, 같이 봐. 자, 어떻게 풀 거냐면 전체를 2의 x제곱 형태로 먼저 만들 거야. 얘들아, 잘 봐. 집중. 자, 뭐라고? 얘를 2의 x제곱 플러스 2니까 이게 지수법칙에 의해서 밑이 같은 2의 제곱은 a입니다. 여기까지 나오겠죠. 그쵸? 그 다음 2의 x제곱은, 자, 양변에 그래서 2의 x제곱만 남기고, 집중해야 돼. 남기고 넘긴 거야. 그러니까 몇 분의 몇? 그렇지. 4분의 a입니다. 까지는 나왔어요. 됐죠? 그런데 이게 문제야, 이게. 얘를 2 거듭제곱으로 만들어야 되는데, 자, 봐라. 4의 2, 4의 x 플러스 5제곱을 거듭제곱으로 만들려면 이 4를 2의 제곱으로 먼저 만들어 봐야겠지. 자, 2의 제곱으로 만들고 얘가 x 플러스 5제곱 요렇게 되잖아. 여기에서 이걸 분해해 버려. 가볍게 분해한다. 무슨 말이냐면 요렇게 2의 x제곱 분배해, 분배. 2의 2x제곱 플러스
10.
5, 2, 10까지 요렇게 분배 법칙이 되죠. X만 되는 게 아니고 이 전체 숫자가 전체 하나의 숫자이기 때문에 만약에 x가 막 1이거나 2거나 했다고 하면 이 하나의 숫자를 곱했을 거 아니야. 그쵸? 그러니까 분배 법칙 되는 거예요, 여기가. 이거 주의하세요. 뭐 했다고요? 이렇게 분배 법칙 돼요. 분배 법칙. 분배되는 거. 그리고 났더니 자, 봐라. 얘도 2의 x제곱에 들어가기 좀 불편하지만 자, 봐. 어떻게 할 거냐면 분해해 버릴 거야. 얘를 하나하나 낱개로. 자, 일로 가면 이것은 2의 2x제곱의 지수끼리의 덧셈은 밑이 같은 수의 곱셈과 같죠? 2의 10제곱. 괜찮지? 그 다음 2의 x제곱은 4분의 a였으니까 즉 2의 x제곱 곱하기 그것의 전체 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 있었겠죠. 뒤에 거는 그대로 2의 10제곱.
여기까지 이해됩니까? 좋아요. 2의 x제곱 너 데리고 와. 이제 너 이리 와. 이리 와. 괜찮지? 어떻게 한다고? 그러면 얘를 2의 x제곱 자리에 4분의 a가 들어가고 그것에 제곱 곱하기 2의 10제곱 이렇게 돼요. 괜찮죠? 그렇죠? 자, 그럼 얘는 2의 제곱이니까 2의 제곱에 제곱이면 몇 제곱이야, 정민아? 2의 제곱의 제곱이니까. 그렇죠. 뭐라고? 2의 4제곱분의 a의 몇이다? 제곱 곱하기 2의 10제곱. 계산하면 약분하니까 몇이에요? a제곱 곱하기 2의 6제곱 8, 8에 64 64a 제곱이 됩니다. 이 얘기예요. <laughs>